자, 시작했습니다. 자.
지금 몇 시? 운육이 이야기 될 시간. 오늘 이야기는 얼음으로 무엇을 할까? 음. 나나나나나. 아우, 오늘 학교 끝나가지 집에 들어 집에 들어가야지. 으아, 뭐야 이 얼음판은? 아, 얼음이잖아. 어? 근데 얼음 옆에 넌 누구니? 아하, 나, 나는 얼음꽃이야. 어? 친구들, 얼음꽃이 뭔, 뭔 줄 알아요? 얼음꽃이 아, 모른다고요? 그러면 이, 이 얼음으로 같이 갖고 노세요. 저는 집에 같이 데리고 가시오! 제가 아끼는 제 거북이 인형이에요. 에이? 엄마, 엄마, 엄, 엄, 엄마가, 엄마가, 엄마가 이걸 놔뒀냐? 왜 놔뒀지? 엄마! 유라, 이, 이거는 내가 청소하다가 얼음을 이렇게 녹인 거예요. 친구들, 그거 아세요? 얼음으로 재밌는 놀이 할 수 있어요. 비누칠, 비누칠 녹이 버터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이 후지를 가지고 있어. 이렇게 만져놓기도 할 수 있어요. 엄마, 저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그, 그래, 우리 운육이 딸. 슈! 아우, 운동장에 학교 가는 길이지? 슈! 우와! 깨다! 아이고, 어리야, 아이고, 어리야. 아, 여긴 도대체 어디야? 아우, 구멍이가 여기 있네. 으짜, 으짜. 어, 개미 올라왔네. 그나저나 이건 뭐지? 그, 과연 얼음을 만진 운육이는 어떻게 됐을까요? 진, 진짜 재밌어요. 은육이 영화가부. 아구, 아구, 그러면 오, 오늘 놀 장난감을 보여줄까? 오늘 장난감은 트럭! 트럭으로 장난감을 한번 보여줄까? 트럭은 공사할 때 필요한 거야. 그거에 다 알죠? 얼음을 씻으면 어떡할까? 얼음 씻으면 친구들 여기 물이 있으니까 조용해줘요. 이렇게 됐고 하나는 이렇게 얼음을 돼.
그, 그냥 은육이, 은육이 형아, 저도 얼음 눈에 가고 싶어요. 응, 응, 거북아. 친구들한테 인사할 친구들, 인사, 인사할 친구들이지.
괜찮아.
친구들도 은육이랑 같이, 거북이랑 같이 트럭 장난감을 가지고 재밌게 놀아보세요. 그럼 안녕!
안녕.